아우 막 엉덩이가 형처럼 열라 뻥다 웃대는 거라고. 어둠의 광고주님의 하지마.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내가 입고 싶지만 평상시에 내 체형, 엉덩이가 개 큰 체형이 잘 맞지 않아서 많이 입지 못했던 브랜드, 하지만 이 브랜드의 만듦새는 인정입니다. 나 대신 너희들이 입어줬으면 좋겠어가지고 추천하는 데님 브랜드야. 아무리 만듦새가 좋고 해외 파츠들을 가져다가 쓰고 해도 내 체형에 맞지 않으면 그만인 거잖아. 근데 이미 소비자들이 두터워. 데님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국내 브랜드 뭐가 괜찮으면 모드나인을 입 모아서 말할 정도의 브랜드가 됐고, 나 같은 체형이 아니라면 엉덩이가 개 크거나 아니면 허벅지가 개 넓거나 골반이 개 넓은 이런 사람들만 아니면은 표준 체형을 가지고 있거나 종아리만 살짝 두꺼운 사람들 있지. 그런 사람들은 입으면은 인생 바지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거든. 얘네들 특징이 미디가 다 짧게 나와. 라인이 7개나 있어. MOD1, MOD2 해가지고 MOD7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턱이 잡힌 것도 없고 미디가 다 이렇게 좀 짧게 나왔다는 거는 하고자 하는 디자인이 확실하다는 얘기지. 모드나인의 7개 제품을 가지고 왔고, 여기 밝은 거는 이번에 좀 tone up 해가지고 나온 여름 신상이야. 이것까지 같이 보여주기만 할 테니까 내가 모드나인 제품을 한 20, 30개 정도 받아봐가지고 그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든 제품들을 지금 뽑아온 거고, 왜 이 제품을 골랐는지를 같이 한번 지금 컨텐츠에서 이야기를 해보는 거야. 그리고 내가 엉덩이가 커가지고 보면은 여기가 아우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으띵! 첫 번째 제품은 모드 1의 Retrospect. MOD1 라인은 레귤러 스트레이트라서 뭔가 나에게는 꿈 같은 바지야. 근데 이 바지는 진짜 남친룩의 정석이거든? 슬림하게 떨어지는데 살이 그렇게 막 드러나지 않아가지고 부담스럽지 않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청바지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더비나 첼시 부츠 기본 신발들 이런 거에 너무 잘 어울려. 허벅지나 골반 이런 것들이 좀 표준 체형인 사람들한테는 정말 이상적인 데님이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남친룩으로 폴로 셔츠 입고 청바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거 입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입는 바지가 바로 이 MOD1 Retrospect. 이게 단점은 반대로 말하면 체형을 좀 탄다라는 얘기거든. 허벅지나 엉덩이가 있는 사람들은 좀 입기 부담스러운 나처럼 그런 바지라는 거지. 두 번째는 MOD7 wide straight fit의 라인이거든. 이게 생지의 빳빳한 느낌은 걷어내면서 러프한 질감은 살린 팬츠거든. 생지가 빳빳해서 입기가 좀 그런데 이거는 부드럽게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실용성에 주안점을 두고 제작된 생지라고 생각을 하고, 와이드 핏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예쁘게 잘 맞을 것 같아. 다음도 모드 7 라인의 Wandering Painter. 와, 이거는 진짜 공장에서 엔지니어가 막 작업하다가 나와가지고 더티해진 그런 느낌이 나는 청바지거든. 빈티지한 무드 가득하고 이런 것들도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지만 진짜 이 워싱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야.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 브랜드에서 나왔다고? 아, 뭐 느낌이 있습니다. 청바지의 본연의 내구성, 막 입어도 막 오염되는 게 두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새끼야. 이런 dirty washing 잘못 들어가면 개쌈 많이 나는데 정말 잘 들어갔어. 굳이 단점이라고 뽑으면 이런 dirty washing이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이게 모드 7라인이잖아. 그래서 와이드 스트레이트라 편하게 입을 수 있다는 점. 근데 내가 엉덩이가 있어서 모드 7라인도 조금 엉덩이가 끼긴 해. 그래도 모드 9에서 그나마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들이 모드 7라인이란 말이야. 엉덩이가 형처럼 이렇게 크지 않은 친구들은 모드 7라인까지 정말 잘 맞을 거기 때문에 와이드 스트레이트로 예쁘게 예쁘던 모드 7라인으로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선생님들. 예. 다음은 역시 모드 7라인 Sky High. 아, 이게 색감이 정말 예뻐. fresh한 느낌이 드는 연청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색감이 독특하고 밝다. 약간 시원시원하고 파스텔 느낌 나는 게 아이스크림으로 치면 뽕따 같은 느낌이랄까? 열라 뽕따 뭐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진짜 워싱이 그라데이션으로 오묘하게 들어갔거든? 이런데 보면은 완전 희끗희끗하게 디테일하게. 또 이 브라운 스티치랑 조화가 아주 뭐 으떼는 거라고. 이제 흰 티에 그냥 이렇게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쁘게 빠지는, 별다른 막 디테일 같은 거 안 들어가 있어도 아, 뭔가 좀 남들과는 다른 느낌이 살짝 좀 난다, 이런 필 바로 받아버리는 그런 팬츠란 말이야. 개인적으로 이거는 스트리트하게 입기에 굉장히 좋은 팬츠라고 생각해. 다음은 Black Magic. 아, 공교롭게도 거의 다 모드 7라인이야. 모드 7라인이 그나마 나한테 좀 맞거든. 요거는 블랙진인데 내가 블랙진 같은 거를 잘 안 입어. 너무 무난해서. 하지만 이 색감이 약간 좀 칠흑 같은, 어둠의 자식 같은 톤이 다운된 엄청 짙은 컬러의 블랙진이거든. 모드나인에서 스테디셀러로 잘 팔리는 아이템 중에서 밤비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을 다른 핏으로 해석해서 나온 제품이거든. 이거 진짜 블랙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강추지. 여기 탭 같은 거랑 완전 칠흑 같은, 하지만 여기 희끗희끗 빈티지 워싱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입었을 때 굉장히 다리가 길어 보여. 왜냐면 종아리는 좁아지고 다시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는 부츠컷 핏이어가지고 입었을 때 다리 길어 보이는 효과, 또 트렌디한 느낌, 스타일리시한 무드, 그런 거는 살리기 굉장히 좋은 팬츠란 말이야. 바지가 어디 찢어지고 막 데미지가 가해지고 이런 디테일이 아니라 디자인 없이 실루엣이 정말 깔끔해지는 그것만으로 승부가 되는 그런 팬츠라고 보고, 진짜 블랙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극한의 어둠을 선사하는 Black Magic 제품을 추천할게. 다음은 내가 지난번에도 추천했었던 모드나인 MOD7 Traveller 팬츠. 이거는 이 중에서 내가 가장 편하게 입어. 정말 많이 팔렸다고 하고는 이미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이기도 했고, 내가 딱 봤을 때 무릎 부분에 녹 워싱이 조금 약간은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 하지만 입잖아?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없어. 너무 잘 빠지거든? 그래서 내가 one pick으로 뽑았던 바지고 지난번에도 추천을 했었지. 이 Traveller 팬츠는 골반부터 밑단까지 스트레이트로 뚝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뻐. 지금 입은 걸 딱 보면은 굳이 진청, 중청, 연청으로 나눈자면은 중청에 가까운 색감인데, 모드나인이 잘하는 게 이런 절개 부분의 워싱, 이런 주머니 부분 워싱들이 잘 전체적으로 아우러지게 묻어나게 한다는 점이 큰 장점인 것 같아. 확실히 청바지를 오랫동안 만들어 온 사람이라는 게 느껴져. 핏을 딱 보면은 입는 사람도 편하게 입고 보는 사람들도 편하게 보는 그런 바지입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은 MOD7 crop 라인. 살짝은 여유롭게 떨어지는 tapered fit이거든. Tapered fit이 웬만하면 미디가 길게 나오는데 모드9은 아까 형이 뭐라 그랬어? 이 미디가 짧은 게 특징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얘가 미디가 짧아서 tapered임에도 불구하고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난한 핏이야. crop으로 돼 있어가지고 여름에 발목 드러내거나 양말 컬러 매치하기 굉장히 좋은 바지. 사실 오늘 추천하는 바지들 중에서는 가장 기본이 돼. 그러니까 무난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만큼 거부감 없이 부담감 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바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런 기본 바지 하나 보여주는 거야. 이 연청의 정도도 아주 그냥 뭐 스탠다드합니다. 예. 나도 평소에 tapered fit을 즐겨 입거든. Tapered fit이 허벅지가 두꺼운 사람들이 즐겨 입는 핏이잖아. 모드나인은 tapered fit이라고 해가지고 완전히 막 루즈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만 여유롭지 막 여유로운 편은 아닌 것 같아. 모드 8라인, 모드 8이 없는데 그거는 이제 뭐 턱이 잡힌 바지가 나와도 괜찮잖아요. 저도 이렇게 좀 즐기고 싶은데 사실 좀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광고주님의 색감이나 워싱을 정말 잘 빼는 브랜드고 이거 이번에 신상인데 한번 봐봐. 색감이나 워싱이 그냥 예사롭지가 않아. 그냥 기본 바지는 아니야. 얘네가 취급하는 것들이 디자인이 어느 정도 가미된 제품들을 추천하고 제안하고 있거든? 국내 브랜드지만 결코 국내 브랜드답진 않아. 청바지들 보면은 패치워크 들어가고 찢어버리고 이런 디테일들 많이 들어가잖아. 근데 얘네들은 그런 디테일을 선호하는 게 아니라 워싱이랑 핏으로 승부 보는 브랜드여가지고 그만큼 패턴에 집중하겠다라는 포부가 난 느껴지거든? 모드나인 청바지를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쯤은 구매해서 느껴보는 것도 좋다. 그 얘기를 이 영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 특이 체형들은 사지마. 하지만 내가 표준 체형이다, 종아리만 살짝 있는 체형이다, 그런 사람들은 꼭 추천해주고 싶은 바지야. 영상 끝까지 봐줘서 감사합니다. 유료 광고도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